경주 월성 원자력 발전소에서 중수 누출돼 피폭된 근로자들. 경주에 있는 한국수력원자력 월성 원자력 발전소. 지난 십일일 오후 이곳에서 냉각제인 중수가 누출됐습니다. 이에 근로자 스물아홉 명이 방사선에 피폭됐는데요. 십이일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중수는 원자로를 식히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월성 삼 호기 냉각수의 배수 밸브 조작 잘못으로 이중수가 무려 삼 점 육 톤 누출된 것인데요. 관계자 측은 피폭량 수치는 매우 낮다고 밝혔습니다. 원전 근무자의 연간 허용 피폭량은 이십 엠에스브이 정도라는데요. 스물아홉 명의 근로자들의 피폭량은 최대 이 점 오 엠에스브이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인의 연간 피폭 허용량은 일 엠에스브이 정도인데요. 이에 두 배에 달하는 피폭량이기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원자로 외부에도 방사성 폐기물인 삼중수소가 발견된 것인데요. 이에 관계자는 주민들 체내에 삼중수소가 들어가 있는지 괜찮은지 확인해봐야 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현재 누출된 중수는 모두 회수된 상태라는데요. 하지만 네티즌들의 우려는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원전은 폐쇄해야 한다. 원자력 발전은 절대 친환경적이지 않다. 무섭다 등 반응이 이어졌습니다.